Strikes at the moment.
That might be one of the craziest knockouts I've ever seen in my life, Dan.
That's a, that's a Taekwondo move all day.
Yes.
The origin of that kick is definitely a Taekwondo kick.
종합격투기 선수였던 차엘 소넨을 아시나요? Trash talk로 유명한 선수였는데요. 그가 당시 챔피언이었던 앤더슨 실바 선수를 도발합니다.
Anderson Silva, you absolutely suck. Beat you. You leave the division. You beat me. I will leave the U F C forever.
프로레슬링에서나 볼 법한 도발이었지만 이 정도의 도발은 경기 전 흥미를 불러일으키기 충분했는데요. 하지만 도발과 독설로 유명한 trash talker였던 격투가 차엘 소넨은 가끔씩 선을 넘는 비난을 퍼붓기도 했습니다. 앤더슨 실바의 조국이었던 브라질에 브라질은 동물의 왕국이다 라고 하며 수많은 브라질인들을 분노하게 만들었고, 나는 브라질을 인터넷에서 욕했을 뿐이다. 그런데 브라질에 인터넷이 되는지 몰랐다 라고 하며 브라질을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소넨은 한국인들을 분노하게 만든 망언으로도 유명한데요. 그는 앤더슨 실바가 어린 시절 처음으로 배운 무술이자 자신에게 매우 유용한 무술이라고 언급했던 태권도와 한국의 원색적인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그의 말을 그대로 빌리자면, 놀랍게도 가라테가 이렇게 미천한 기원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따라한 자들이 있다. 바로 일본의 아류로 알려진 한국인데 그들도 가라테와 마찬가지로 빙빙 돌면서 랜덤하게 킥을 날려주는 그런 무술을 가지고 싶어했다. 한국인들은 틈만 나면 일본 문화를 훔치고 베끼면서 사실은 그들이 종주국이고 더 잘한다고 강하게 우기는 습성이 있다. 그들이 가라테를 들여올 때도 똑같은 짓을 했는데 가라테를 들여와서 아무것도 바꾸지 않은 채로 그것을 태권도라고 불렀다. 태권도라는 말의 사전적 의미는 아마 저작권 위반 회피일 것이라고 나는 확신한다. 동북아시아 지역에서는 법률 체계가 약해서 한국 재판의 구십사 퍼센트가 동전 던지기로 결정될 정도이다. 그들은 이런 뻔뻔한 표절 행위를 하고도 빠져나갈 수 있었다. 하지만 태권도의 기본 내용을 보면 가라테와 완전히 똑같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얼굴 공격 금지? 똑같다. 얇고 가랑이가 널널한 도복? 똑같다. 너무 강력해서 나비 목을 부러뜨릴 수 있을 정도의 정신없는 발차기들? 완전히 똑같다. 당신 스스로를 위해서 가라테나 태권도를 배울까 고민한다면 그냥 자살하기를 추천한다. 번역하기가 민망할 정도로 한국과 태권도에 대해 근거 없는 비난을 퍼부은 차엘 소넨이었는데요. 그리고 차엘 소넨은 자신이 비난했던 앤더슨 실바와 두 차례에 걸친 공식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첫 번째 경기에서 소넨은 자신의 장점인 그라운드 기술을 극대화시키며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는데요.
Big shot again. Missed with that one.
하지만 실바의 노련함에 밀려 역전패하게 됩니다.
He's got his legs. He's got his legs across. That's what's he's got it.
Anderson Silva saying he tapped. Did he tap or did he not tap?
경기 후에 앤더슨 실바는 소넨에게 절하며 respect를 보여줌으로써 인성에서도 완전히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후에 벌어진 두 번째 경기에서는 경기 초반 승부가 결정되어 버립니다. 이 라운드에 소넨의 공격을 가볍게 피한 실바는 중심을 잃고 넘어진 소넨을 후드려 패며 티케이오 승을 기록하게 됩니다.
Silva. And that could be an early turning point.
That was something that we didn't see.
That could be deemed a knee to a down opponent.
Chael's in trouble.
It is all over! Anderson Silva remains the U F C.
실바에게 연패를 기록한 trash talker 파이터 소넨은 그 이후 뚜렷한 성과를 보이지 못하며 은퇴하게 되는데요. 적정수의 도발은 팬들의 관심을 높이고 경기를 더 흥미있게 볼 수 있게 만들지만 소넨의 발언은 선을 넘은 감이 있습니다. 일단 개인으로서 국가를 모독했다는 것은 이미 어떠한 변명도 받아들여지기 힘든데요. 그 때문에 브라질 사람들은 소넨이 브라질에 오면 죽여버리겠다고 공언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한국과 태권도에 대한 비난으로 많은 한국인들에게도 분노를 샀던 소넨을 브라질 사람이자 태권도인이었던 앤더슨 실바가 참교육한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태권도 유단자이면서 현재 종합격투기에서 활약하고 있는 선수들은 꽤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요. 먼저 소개해드릴 선수는 브라질의 태권도 파이터 브루노 로드리게스입니다. 이 선수는 별명이 코리아라서 더 유명한 선수인데요. 자신을 소개할 때 태권도를 항상 강조하는 그는 현재 이십구 세로 십이 승 삼 패의 당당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태권도 유단자 종합격투가입니다. 다음은 한국과 미국 혼혈인 김치 파이터 벤 핸더슨 선수인데요. 한국 팬들도 잘 아시는 선수입니다. 미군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핸더슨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이혼한 뒤로 어머니 밑에서 동생과 함께 자라며 한국인의 정서를 그대로 물려받은 것으로도 유명한 선수입니다. 어머니 손에 이끌려 열두 살에 태권도장에 들어가 처음 무술을 접한 벤 핸더슨 선수인데요. 어머니는 어릴 적 핸더슨에게 한국인의 자부심을 심어주기 위해 태권도를 권유했다고 합니다. 그의 팔에 새겨진 한글 문신은 그의 한국 사랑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앤서니 페티스 선수인데요. 방금 소개해드린 벤 핸더슨 선수의 천적입니다. 벤 핸더슨 선수와의 경기에서 보여준 이 환상적인 매트릭스 킥으로 주목받은 선수인데요. 그는 다섯 살 때부터 태권도를 배웠고 현재는 태권도 삼 단입니다. 그 때문에 인터뷰에서도 자주 태권도를 언급하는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멕시코의 태권 파이터 야이르 로드리게스 선수입니다. 이 선수도 태권도 공인 삼 단으로 경기에서 화려한 돌려차기 등 태권도 킥을 많이 구사하는 선수인데요. 태권도를 기반으로 한 화려한 발차기 기술 덕분에 과거 한국의 최두호 선수와 함께 종합격투기의 라이징 스타로 떠오르며 주목을 받았었습니다. 현재는 이십팔 세의 나이로 십삼 승 이 패의 좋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대표적인 태권도 격투가입니다.
다음 선수는 한국의 대표 태권도 파이터 홍현기 선수입니다. 제 영상에서도 몇 번 소개가 된 적이 있는데요. 경기에서 화려한 태권도 킥을 자주 구사하는 선수입니다. 다음은 호아킨 버클리 선수와 임파 카상네이 선수의 경기인데요.
Joaquin Numensa Buckley! Impa Chilobo Kasanganay!
There he goes.
Oh!
See any take.
Oh! Oh!
Oh, what?
Oh!
Oh!
But he's backed up early.
Oh!
Here comes.
Here it is tonight. Ooh!
It looks like the white of the eye bloodshot as
Nice trip kick.
one of the very first closing punch Sanganai. Oh, that was a snag.
A bit there, and Buckley oh, one back knee again. Chris Weidman.
Oh! They are so even on total strikes at the moment. Oh! They are so even on total strikes at the moment.
One of the most spectacular knockouts. That might be one of the craziest knockouts I've ever seen in my life, Dan.
Wow.
Let's take a look. Boom. Perfect. Catches the kick. The problem with that is, oh my God.
Beautiful. That's a, that's a taekwondo move all day.
Yes.
Foot on the body pad, back kick to the face.
Boom. Jump through it.
That one kick for that one chance to change my whole entire life. The origin of that kick is definitely a Taekwondo kick. You know, it's two-touch kick.
이천이십 년에 열린 이 경기에서의 화려한 태권도 발차기 케이오로 스타가 되었던 호아킨 버클리 선수입니다. 태권도는 발을 잡기만 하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는 태권도 비평가들을 한방에 잠재운 케이오 발차기였는데요. 이때 상대인 임파 카상네이 선수가 꽤 멋지게 실신하며 전 세계의 격투기 팬들을 들썩이게 만든 역대급 태권도 피니시 하이라이트 필름을 완성시켰습니다. 이처럼 종합격투기에서 태권도를 기반으로 한 선수들은 화려한 킥을 통해서 팬들을 열광하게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을 받아왔는데요. 태권도가 대한민국의 국기이기 때문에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의 태권도 선수들도 응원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수석보좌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